묵시 또는 계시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전으로 찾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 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묵시 또는 계시라고 할 때 히브리어는 하존이라는 단어예요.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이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묵시책이라고 할 때에 이 단어가 쓰였어요. 또 환상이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아멘. 환상, 이렇게 단어가 또는 이상, 계시 이렇게 쓰였어요. 그래서 묵시라고 하는 또는 계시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보다 또는 바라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바라보느냐, 무엇을 보게 해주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나님을 보게 한다, 이런 뜻으로 묵시, 계시라는 단어를 이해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비춰주셨어요. 무엇을 비춰주셨느냐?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비춰주셨어요. 그래서 결국 묵시라는 단어, 계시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선지자들이 이야기했어요. 사무엘하 칠 장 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어요. 말씀해 주셨어요. 나단은 그대로 보고 들은 대로 다윗에게 말해줬어요. 이때 쓰여진 단어가 묵시, 계시 이 단어예요. 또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스가랴에게도 하나님이 묵시를 통해서 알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좋을 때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현상들이 있느냐?
예, 성경은 형통이란 단어를 많이 썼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예수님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을 통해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이 알아지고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지금을 살아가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는 그 예수님이 이미 과거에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그랬어요. 빌립보서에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뭘로 표현했느냐? 겸손이라는 단어로 표현했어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지금 고백하는 예수님은 우리에게는 이미 오신 분이에요. 오셨는데 어떻게 오셨느냐? 나를 사랑한다고 일방적으로 나에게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나를 찾아오셨어요. 나를 찾아오셔서 뭐라고 그래요? 사랑한다고 고백하셨어요. 그리고 나의 그때의 신분은 어떤 신분이냐? 죄의 종노릇 하던 신분이라는 거예요. 죄의 종노릇 했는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게 아니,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맏아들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하나님의 누가 됐냐면은 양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도 양자든 친아들이든 똑같아요. 우리 정서는 에이, 똑같긴 뭘 똑같아, 다르지. 근데 이거는요, 시대적으로 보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얘기들이 이러쿵저러쿵 있어요. 아니, 꼭 계모하고 계부만 애들 때리나? 나도 때렸는데. 아, 왜 그러세요? 아니, 꼭 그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어져서 그것은 나쁜 거야, 나쁜 이미지를 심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지 마세요. 성경을 보면 로마 시대에는 양자이건 친아들이건 구분이 없었어요. 법적으로 아주 공평하게 해줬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래요. 일방적으로 찾아오셔가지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셨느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됐어요? 오늘 우리 권사님이 기도해 주셨던 내용처럼 예수님이 채찍을 맞고 예수님이 창에 찔리고 예수님이 징벌을 받아서 징계를 받아서 우리는 우리들에게 있는 현상은 뭐예요? 일단 나음을 입었어요.
예? 그리고 염려와 고난과 이런 것들이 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 안에 해결이 됐어요. 그러니 예수 믿는다는 얘기는 아, 이런 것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실제적으로 막 이렇게 변화가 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을 보면 그 삼위일체 하나님 때문에 내가 문제를 보던 것이 문제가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지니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게 있던 그 어려움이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이 그것을 바라보는 내 시각을 바꿔줘요. 보는 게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느냐? 지금까지는 그 믿음이 생기기 전까지는 이것이 문제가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돼, 이런 나의 가치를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셨고 이 문제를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묵시 계시는 하나님이 감춰놓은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이 감춰놨어요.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게 안 보여요. 그래서 무스테리온, 비밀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이 단어는 이미 우리에게는 비밀이 아니에요. 왜? 예수님이 비밀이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이 감춰놓으셨어요. 그 감춰놓은 것을 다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보여주신 것을 성경에 기록하셨어요. 그리고 기록하신 대로, 보여주신 대로 선지자들이, 주의 종들이 그것을 다 전했어요. 성경에 기록했어요. 우리에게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내 눈으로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능력의 손이 하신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힘든 일이 있어요. 어려운 일이 있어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현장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눈도 열어주시고 귀도 열어주시고 우리 마음도 열어주셔서 우리는 뭘로 보느냐? 믿음이 강해질수록 믿음의 눈으로 모든 걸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다니엘이 받은 환상도 그랬어요. 다니엘서 칠 장 일 절도 함께 봉독합니다. 바벨론 벨사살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바벨론 벨사살 왕 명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꿈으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니 이러한 것들을 통해 내가 알아지면 깨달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그 원인을 모르고 경과를 모르고 답답하니까, 답답해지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염려가 생겨요. 염려가 생기다 보면 두려움이 생겨요. 그러면 이 염려와 두려움이 어떤 현장까지 찾아가느냐? 일어나지 않을 일을 가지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심리학으로 보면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우리 마음이에요. 또 실제로 일어날 일은 얼마 안 돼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미리 고민하고 그 고민이 염려가 되고 두려움이 되니까 뼈가 마르고 여러 가지 현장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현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묵시로 계시로 알게 해주시면 더 이상 그것이 나에게는 염려가 아니에요. 그리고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오면 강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오면 담대해집니다. 그리고 이 담대하는 단어, 연결된 단어들이 항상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어떻게 한다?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신약에서는 이 단어 묵시라고 하는 거, 또 계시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아포칼립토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거는 뜻이 뭐냐? 폭로하다, 덮개를 벗기다, 드러내다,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묵시고 계시예요. 그러면 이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이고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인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 예수님이시니라. 우리에게 눈에 보이게끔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십자가의 사랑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 지금의 우리는 그 예수님이 죽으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승천해서 앉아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재림주로 오신다라는 거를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재림주로 오셨다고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얘기들을 해요. 이만희 씨가 그렇대, 정명석 씨가 그렇대, 여기저기서 몇십 명이 성경에 있는 그 예수라는 거예요. 이번 주일날 저녁에 그런 이단 교주들이 그 교주들, 교주를 믿는 사람들이 천여 명 이상 되는 아, 교단들이 한 사십여 개 그렇게 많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나도 모르게 그렇게 유혹당하는데 가만히 보면 여기 안에 그 욕구와 갈망을 뺏어가서 다른 걸로 채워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 욕구와 갈망 중에는 진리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고 우리 교인들 중에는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깊은 신앙을 하고 싶고 이런 욕구들이 순간 이 말씀을 잘못 가르쳐주는 곳에 현혹돼서 그래요. 그러니 여러분, 저도 예화 중심으로 그리고 주제 설교할 때는 뭐 많은 책들을 읽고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이 말씀이 내게 와 부대끼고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고민되어지는 그런 현장을 겪다 보니까 내가 이 말씀을 주제대로 내 의도대로 말한다는 게 아주 고민스러워요. 그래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 이 고민이 오늘날 여러분에게 표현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힘들지만 원어를 좀 보고 이 단어 단어 하나마다 문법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를 확인해 보니까 내가 알고 있었을 때의 그 상식적인 거, 그리고 성경을 그렇게 전달받아서 알았던 부분들하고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했던 것은 예수님이다. 이 묵시라는 단어, 계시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데 우리에게 뭘 보여주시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사랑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한다 할 때는 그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이렇게 반문할 때에 그 사랑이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이미 오신 분이에요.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토록 함께 해주시려고 그 약속을 지키려고 보혜사 예수님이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계속 듣고 또 안 들으면 안 되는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왜? 성령이 하는 역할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런 역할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성령이 모든 것에 우리 안에서 답을 해주신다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그 성령님이 역할이 많아지고 풍성해지게 하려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찾을 만할 때에 찾고 찾을 만할 때에 부르짖고 만날 만한 때에 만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역할이 뭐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믿음, 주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런 것들이 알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이고 괴로움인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그 고통과 괴로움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고통과 괴로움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저는 뭐 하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때로는 환경적으로, 때로는 도울자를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묵시가 흘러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은 이미 기록된 로고스 성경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아지는 거예요. 말씀이 지적인 호기심을 충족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이 내게 레마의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내게 레마의 음성으로 알아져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묵시, 하나님의 계시 하면 한마디로 예수님, 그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는 거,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눈이 열어지고 귀가 열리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들려져서 내 안에 이제 점점 믿음을 통해 뭐가 생겨요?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 분별력이 생기려면 어떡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 남들은 보지 못하는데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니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 믿음의 눈으로 보는 현장 현장들마다 우리의 지경이 넓혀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고 말씀이 계시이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 함께 봉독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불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아멘. 묵시가 없다는 얘기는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내게 예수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이 나의 길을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이 나의 목적입니다. 초점이 분명한데 그 자리에 예수님이 없고 말씀이 없으면 내 생각이 그 모든 걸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내 생각이 옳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옳고 당신 생각은 틀렸어. 사사기가 핵심이 그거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가르치는 저와 같이 목사나 교사나 교수나 어쨌든 가르치는 이들이 늘 기준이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그것을 적용할 때 여기가 문제가 돼요. 대부분이 내 생각이 옳고 네 생각은 다르다 그래요. 틀렸다 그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소견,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니 그게 사사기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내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게 성령의 검이 돼서 내 생각과 감정을 다 도려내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신앙적으로 또는 사회 윤리적으로 내가 그렇게 정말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일수록 하나님이 말한 자기 부인이 너무 어려워요. 이것을 깨달으려면 많은 풍파를 겪어야만 깨달아지게 돼 있어요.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나에게 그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도와주셔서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나의 염려와 두려움이 말씀으로 사라지고 내 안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통해 오늘 하루 남은 인생에 승리하는, 승리케 해주시는 주의 음성에 머리 숙여 순종하게 해주옵소서. 그래야 내 삶에는 형통함이 넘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응답으로 주님의 부요를 누리는 오늘 여러분들의 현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